오늘은 아디다스 우버소닉 사 신발 리뷰입니다. 아디다스 상위 라인인 바리케이드, 솔코트 부스트와 함께 삼 대장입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서브 and volleyer 스타일 분께 추천드립니다. 하나씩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제일 중요한 발볼 사이즈입니다. 아디다스는 일반적으로 발볼이 평균 혹은 그 이상 넓게 나옵니다. 솔코트 부스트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발볼이 넓은 편에 속하고 바리케이트도 발볼이 평균 이상으로 넓습니다. 우버소닉은 신었을 때 넓은 느낌은 아닙니다. 제 신발 사이즈가 솔코트 부스트를 이백칠십 신었었는데 우버소닉은 이백칠십오로 신으니 딱 맞았습니다. 솔코트 부스트보다 확실히 발볼이 좁지만 너무 좁진 않습니다. 발볼보다는 오히려 발등이 낮아서 발등이 높으신 분들은 조금 불편함을 느끼실지도 모르겠습니다. 우버소닉은 경량화에 속합니다. 가벼움이 장점인 녀석입니다. 그래서 신발이 조금 딱딱한 느낌이 듭니다. 대신에 지면과 더 가까이 붙어있는 느낌은 더 좋습니다. 쿠션이 너무 심한 신발을 신으면 공중에 떠있는 느낌이 들어 조금 불안정한 느낌이 드는 경우도 있지만 우버소닉은 아닙니다. 경량화인 만큼 딱딱하기 때문에 쿠션이 안 좋을까 걱정을 했었습니다. 그래도 생각만큼 너무 딱딱한 느낌은 아니었고 경기 후에도 무릎이 아프진 않았습니다. 깔창에 보시면 뒤쪽에 cushioning이 더 들어가 있습니다. 이 cushioning이 상당히 큰 역할을 해주는 것 같습니다. 발꿈치 쪽에 스프린트 프레임이 있습니다. 이 프레임이 발목을 잘 잡아줍니다. 하지만 신발 앞쪽은 조금 잘 안 잡아줍니다. 이것 때문에 좌우로 움직일 때 팔 앞쪽 옆 부분이 조금 불편합니다. 특히 신발 깔창을 보시면 엄지 쪽은 파란색이고 새끼발가락 쪽은 초록색으로 색깔이 다른데 엄지 쪽이 좀 더 딱딱한 재질, 새끼발가락이 좀 더 부드러운 재질의 깔창입니다. 그래서 좌우로 움직일 때 부드러운 재질 때문인지 더 푹 들어가는 느낌입니다. 오히려 바깥쪽을 딱딱하게 만들면 좋지 않을까 싶기도 하네요. 반면에 앞으로 달려나갈 때는 느낌이 아주 좋습니다. 신발 자체가 가볍기도 하고 반발력도 잘 느껴져서 제가 좀 더 빨라진 느낌적인 느낌이 듭니다. 신발이 접히는 부분은 처음에 꽤 불쾌한 기분이 듭니다. 처음 신을 때는 딸깍딸깍 거리는 느낌도 들고요. 그렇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없어지긴 합니다. 접히는 부분이 자꾸 발의 안쪽을 눌러서 심한 통증은 아니지만 느껴집니다. 조금 움직이다 보면 부드러워지는 건지 아니면 큰 통증이 아니라 익숙해지는 건지 사라지긴 합니다. 하지만 발볼이 좀 있으신 분들이라면 이 부분이 더 크게 신경 쓰이실 것 같습니다. 신발끈은 왜 이리 얇게 만드는지 정말 모르겠습니다. 아식스 젤 레졸루션도 신발끈이 얇아서 끈을 매고 나면 그 끈이 발등을 눌러서 통증을 유발합니다. 이 신발도 젤 레졸루션만큼은 아니지만 더 두꺼운 신발끈을 만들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길이를 좀 줄이고 두께를 좀 늘리면 좋겠습니다.
일체형 설포를 가지고 있습니다. 신발끈 아래에 있는 부분입니다. 일체형이라서 신축성이 있고 조금 얇은 감이 있습니다. 개인적으로는 일체형 설포가 발은 더 감싸주는 느낌이라 좋아하지만 일체형 설포를 좋아하지 않는 분들도 있습니다. 신고 벗을 때 일체형 설포로 인한 불편함은 전혀 없습니다. 내구성은 나중에 장기 리뷰 영상을 찍겠지만 아디다스의 내구성은 일단 믿고 갑니다. 상대적으로 다른 브랜드보다 내구성이 강하니 우버소닉도 비슷할 것이라고 예상해봅니다. 장기 리뷰 영상 놓치지 않으시려면 구독. 확실히 가볍고 움직임이 빨라지는 느낌이 듭니다. 지면에 닿아있는 느낌도 너무 마음에 들고요. 좌우로 움직이기에는 조금 아쉽습니다. 특히 앞쪽이 좌우 움직임은 잘 잡아주지 못하는 것 같습니다. 좌우로 많이 뛰는 분들은 솔코트 부스트 추천드립니다. 아킬레스건 쪽에 각도가 좀 있어서 발 뒤꿈치 쪽에 통증을 일으킬 수도 있습니다. 저는 통증이 없고 발목을 견고하게 잘 잡아줘서 만족합니다. 통풍은 발 앞쪽 뚫려있는 구멍으로 바람이 잘 통하는 게 느껴집니다. 비슷한 경량화 신발로 나이키 베이퍼 프로, 아식스의 코트 에프에프이가 있고 뉴발란스에서는 구백구십육이 있습니다. 우버소닉과 비교해보면 베이퍼 프로는 착화감이 조금 불편합니다. 아식스는 좌우 움직임을 잡아주는 것이 더 좋습니다. 뉴발란스는 우버소닉보다 cushioning이 더 좋습니다. 정리하면 아디다스 우버소닉 사 신발은 발볼이 넓지 않으신 분, 발등이 높지 않으신 분, 빠른 움직임을 원하시는 분, 일체형 설포를 선호하시는 분, 서브 and 발리 스타일 선호하시는 분들께 추천합니다. 끝!